안녕하세요. 아람송이입니다. 오늘은 건강을 생각하는 영상으로 찾아왔습니다. 제가 손에 들고 있는 것이 바로 유근피 껍질입니다. 이 유근피 껍질은 위에 매우 좋은 그 약초라고 생각하시면 되십니다. 이거를 일 인당 한 육에서 십이 그램을 물 육백 밀리리터에 넣고 끓이시면 유근피 차가 됩니다. 이 유근피 차를 장기간 복용하게 되면은 위를 튼튼하게 해주고, 뭐 정확하진 않지만 위암 예방에도 효과가 있다고 하여 많은 분들이 위가 안 좋은 분들께 선물을 해드리거나 복용을 권장하고 있습니다. 오랜만에 찾아온 속리산티비는 유근피 차를 끓이는 방법으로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물 육백 리터를 붓습니다. 예. 한 팔백 리터 부었고요. 팔백 리터에 맞는 유근피 껍질을 넣고 끓이겠습니다. 간단합니다. 이렇게 넣고 끓이기만 하면 유근피 차의 색상이 나옵니다. 유근피가 끓여진 모습은 이후 영상에 이어 올리겠습니다. 네, 유근피가 드디어 팔팔 끓으면서 유근피 차의 색상이 나오고 있습니다. 유근피는 겉면에 가시가 있기 때문에 유리병에 옮길 때 뜰채로 불순물들을 제거하고 옮겨주시는 것을 권장하겠습니다. 오늘부터 위가 안 좋기 때문에 다시 한번 장기간 복용할 예정입니다. 제가 유근피를 먹고 나서 소화불량의 효과가 어떤지 종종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유근피 차가 완성이 됐습니다. 자주빛, 강한 자주빛 색상을 보이고 있는데요. 제 몸으로 들어가서 위에 좋은 약성을 발휘하기 기원합니다. 유근피에 그 가시들이 있을 수 있으니까 주전자에 옮길 때는 체에 걸러서 네, 따라주시면은 이렇게 선홍색 유근피 차가 나옵니다. 진하면은 한 번 더 우려 먹어도 됩니다. 저는 한 번 더 요 유근피를 우려 먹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따랐으니까 제가 컵에 한번 따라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컵에 따라서 한 잔 음용을 해 보겠습니다. 색상은 이렇게 진한 결명자 색상입니다. 나무는 딱 요만한 크기를 넣었죠. 좀 많이 있는 편입니다. 여러 번 우려 먹어도 됩니다. 네, 한 번에 마시지 않고 여러 번 음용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자주 복용할 테니까 위암 예방이 되고 위 궤양, 위출혈을 예방할 수 있는 유근피가 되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